2년 넘게 일한 파견 노동자에 대해서 직접 고용 의무를 부담하는 사업주가 특별한 사정이 없는데도 기간제 근로계약을 체결한 것이 위법이다라는 그 판결이고요. 좀 이제 세세하게 좀 들어간다면 이 A씨라는 분이 대전 방송에서 4년 동안 파견업체 소속으로 일을 하게 됩니다.
예.
그리고 4년 이후에 2014년도부터 이 방송국과 직접 계약을 하게 되고 1년짜리 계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1년을 더 연장을 해서 두 번 계약을 했는데 이게 이제 2년 계약 기간이 끝나가면 무기계약으로 전환이 돼야 되는데 계약 기간이 종료가 됐다라고 해서 해고 통보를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을 가지고 이게 해고가 합당하냐 그렇지 않냐 다툼이 있었고요.
네.
1심에서는 이 해고는 부당해고다라고 했는데 2심에서는 부당해고가 아니다라는 판결을 내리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대법원까지 갔고 올 1월에서야 5년여의 시간이 좀 걸리면서 대법원에서 부당한 해고로 확정을 하고 고등법원으로 다시 돌려보낸 사건입니다.
예.
비정규직을 분류는 가장 크게는 두 가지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회사에서 직접 비정규직을 채용해서 사용하는 소위 말하는 직접 고용 비정규직이라고 하는 거고요.
네.
또한 그 회사에서 고용을 하지 않고 파견 용역업체를 통해서 고용이 되고 자기 회사에 와서 일을 하게 되는 일종의 이제 간접 고용 그 비정규직이다라고 이렇게 크게 두 분류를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직접 고용에 비해서 이 간접 고용은 고용한 회사와 일을 시키는 사용주가 이제 다른 것이죠. 예. 그리고 기간제 비정규직이라고 하는 것은 3개월, 6개월, 1년 이런 식으로 기간을 일정하게 정해놓고 고용을 하는 것을 말하고요.
네.
네, 방금 전에 말씀드린 직접 고용이랄지 간접 고용 비정규직이랄지 어떤 형태를 막론하고 일의 성격이랄지 업무의 양에 따라서 이런 기간제를 고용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파견법 6조에 그 직접 고용이라는 조항이 있는데요. 2년을 초과하여 계속적으로 파견 근로자를 사용하는 경우 직접 고용을 의무화해야 한다라는 그 명시 조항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간제법 4조는 2년을 초과하여 기간제 근로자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그 기간제 근로자는 기간에 정함이 없는 근로계약을 체결한 근로자로 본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무기계약직, 파견법이든 기간제법이든 회사가 직접 무기계약 내지는 정규직으로 채용하도록 한다라는 것으로 정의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2년 이상이 되었다 해서 무조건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은 아니고요.
해줘야 되는 건 아니다.
예, 그렇죠.
예.
이제 예를 들자면 좀 더 이제 세세하게 말씀 좀 드리면요.
네.
원청의 노동자들 대부분이 똑같은 기간제로 고용돼서 일을 하고 있는 경우랄지 어떤 계절적, 한시적 이런 사업들로 인해서 이 사업이 끝나면 더 이상 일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어떤 이런 특별한 경우가 있는 경우에는 그런 기간제 계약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
네.
좀 이렇게 봐지는데 이번 판례는 그런 상시적으로 해야 될 그 업무로서 방금 말씀드린 그러한 특별한 이유가 존재하지 않다라고 본 것이죠.
아하.
일단 뭐 여러 곳에서 이런 사례들이 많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대표적인 케이스 몇 가지를 좀 말씀드리면 한국철도기술원 같은 경우 2016년부터 18년까지 파견 노동자를 쓰고 8개월 계약직으로 전환한 후에 해고를 시킨 경우고요. 그다음에 LG U+도 마찬가지로 파견업체 2년이 만료되자 무기계약으로 전환하겠다라고 했다가 2년 계약기간이 만료되니까 또 이번 사례같이 해고를 한 것이죠. 역시 법원에서 부당해고라라는 이런 판결을 받은 적이 있고요. 그다음에 서울의 모 대학병원 같은 경우에도 불법 파견이라는 명령 시정을 해라라는 이걸 받고도 기간제로 이렇게 하고 또 해고까지 시키는.
예.
그다음에 이제 뭐 고양시에 있는 그 덕양구청 같은 경우에 그 노점 단속하는 용역 노동자들이 이런 불법 파견이다라는 것을 진정을 하자 그 시간 선택제로 이렇게 바꿔버린다 할지. 그래서 여러 가지 파견제를 뛰어넘고 또 편법을 이용해서 또 기간제로 돌리고 또 기간제 2년을 넘기기 전에 해고를 시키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편법 또는 불법 이게 횡행하고 있는 게 지금 우리나라 현실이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인건비가 많이 들어서 운영을 못하겠다 할지, 뭐 원자재값 상승, 뭐 하청 단가가 너무 낮다, 뭐 경기 불안이 심해서 손님이 떨어지는데 대비하려고 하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여러 가지 사업주 쪽에서는 이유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이제 그런 이면에는 이런 기간제나 용역업체를 통해서 고용을 하면서 언제든지 쉽게 해고를 시키는 경우, 그 다음에 사고가 나도 우리 회사 직원이 아니다라고 하면서 책임으로부터 빠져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좀 뭐 이런 부분들이 또 하나 더 들어가면은 정규직을 고용할 때 지불해야 될 뭐 각종 복지랄지 연차, 퇴직금 뭐 이런 인건비 관련된 부분들 회사 입장에서는 세이브가 될 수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뭐 이런 것들을 한마디로 축약을 하면 결국 비정규직 노동력 착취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예.
또 이제 이런 현실이 어떻게 보면 영리를 목적으로 한 이런 기업 활동으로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어떤 사회제도가 근본적으로 변화가 있어야만이 해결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번 대법 판례가 조금이나마 좀 경종을 울릴 수는 있다라고 좀 봐지고요. 그러나 이제 이번도 마찬가지로 5년이라는 시간이 소요가 됐습니다. 어떤 비정규직이 긴 세월 동안 이런 법적 다툼을 벌이겠습니까?
예. 그럼요. 쉽지가 않죠.
그리고 여기서는 2년이라는 기간으로 이렇게 싸웠는데 대부분 또 1년 단위 계약으로 해버리는 경우가 적지가 않습니다.
예.
또 뭐 1년 미만 쪼개 계약의 일부는 회사 법인을 바꿔버려요. 남편이 부인 이름으로 또 자식 이름으로 바지 사장을 내세워서 형식상 아무 문제 없이 편법으로 빠져나가게 되는 것이죠.
예. 아하.
그래서 좀 이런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게 현실에 우리 사회 노동 현실의 현장에서는 비정규직 고용과 관련해서 이런 게 일상화돼 있다라는 것이죠.
네. 네.
그래서 좀 이런 부분들을 좀 많이들 이렇게 관심 있게 좀 보면서 제도 개선을 좀 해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